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 전해드리는 티비닥터처방전. 안녕하세요. 김빅토리아노입니다. 오늘은 탈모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익 한의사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여름이 되면 탈모를 더 조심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탈모 안 그래도 힘든데 어떻습니까? 맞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름은 자외선이 강하고 고온 다습한 계절이기 때문에 두피의 손상과 그로 인한 탈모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강한 햇볕이 두피에 닿으면 두피가 예민해지고 노화가 빨리 일어나게 되며 많은 땀과 피지 분비로 모공이 넓어지게 되어 탈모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네.
또한 여름에 두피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여름 탈모량이 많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가을 탈모로 이어지게 되니 여름철 탈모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네. 지금 여름 뭐 자외선이나 땀으로 인한 영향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두피 그리고 몸에 열이 많으면, 열이 많으면 이 탈모가 생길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흔히 두피열이라고 하는데요. 두피열이란 스트레스, 피로감, 식습관의 문제 등으로 정상적인 체열순환이 일어나지 않고 상체와 두피에 열이 올라와 있는 현상을 말합니다.
네.
두피에 열이 많으면 처음에는 두피가 사막화 현상처럼 건조해지는데 이렇게 건조해진 두피는 모발의 영양 공급을 잘 못하기 때문에 탈모를 유발합니다.
네.
두피열 증상이 오래 지속이 되면 두피의 수분이 없어지고 모공에서 수분을 대신할 유분이 많이 분비가 되는데요.
음.
이 유분이 많아지면서 두피 염증이 생기고 탈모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네, 탈모를 일으키는 게 유분이군요. 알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 여름 되면 사실 수영장을 한창 많이 갑니다. 수영장 갔을 때도 탈모 주의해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여름철 휴가 기간이 되면 야외 수영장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실내 수영장과는 다르게 야외 수영장은 이용할 때 주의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음,
실내 수영장에서는 수영 모자를 써서 수영장 물과 직접적으로 모발이 안 닿게 할 수 있지만 보통 실외 수영장에서는 수영모를 쓰지 않아 수영장 물의 소독약이 직접적으로 모발과 두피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음, 그렇군요.
소독약에 포함되어 있는 클로린이라는 화학 성분이 머리카락의 천연 성분을 파괴하게 되고 강한 햇볕, 자외선은 모발의 케라틴 손상을 일으켜 탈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실내뿐만 아니라 실외 수영장 특히 더 주의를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듯 이 밖에 또 탈모를 부르는 다른 습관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탈모를 유발하는 습관입니다.
네.
해당 사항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음.
두 번째, 야식, 폭식, 과식을 많이 한다. 세 번째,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 네 번째, 과도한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고 있다. 다섯 번째, 음주와 흡연을 한다. 마지막으로 운동 부족으로 인한 과체중이다. 여섯 가지 사항이 무조건 탈모를 일으킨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몸의 생활 리듬에 좋지 않은 습관임은 분명합니다. 하나씩 고쳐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엔 탈모와 관련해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듣고요. 알맞게 처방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숱도 많고 모발이 두꺼운 삼십 대 남성입니다. 머리 또 탈모 걱정 없이 살아온 저에게 입사 삼 년 차 만에 원형 탈모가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도 또 아버지도 삼촌 중에서도 탈모가 전혀 없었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원형 탈모가 생긴 걸까요? 하루하루 너무 고통입니다. 흑흑 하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할 것 같거든요. 원형 탈모를 일으키는 원인 뭐가 있을까요?
음, 원형 탈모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네.
보통 원형 탈모가 발생하게 되면 발생 시점에서 삼 개월 이전부터 지속적인 스트레스나 피로감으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져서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개의 원형 탈모는 자연 치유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지만 원형 탈모반이 두 개나 세 개 넘어가면 자연 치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네.
원형 탈모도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이 되지만 유전적 요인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 더 많이 발생합니다.
어, 그렇군요. 원형 탈모는 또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사연자분들도 그렇고 탈모가 이미 진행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한방의학적 탈모 치료는 한약과 침치료, 그리고 두피 관리로 이루어집니다. 두피열이 오른 원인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진맥과 진찰을 통해서 개인에게 맞는 한약을 처방합니다.
네.
그리고 침치료를 통해 전체 체열순환에 도움을 주고 두피가 매우 좋지 않은 지루성 두피염이 있을 경우는 두피 관리를 통해 두피 염증과 각질을 치료합니다.
네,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은 게 바로 이 탈모입니다. 탈모가 생기지 않도록 좀 막을 수 있는 생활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다음과 같이 생활 습관을 개선해 주세요. 첫 번째, 일곱 내지 여덟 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고 되도록 열두 시 이전에 취침하기.
음.
두 번째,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어주기. 세 번째, 적절한 유산소 운동하기. 네 번째, 야식, 폭식, 과식하지 않기. 다섯 번째, 파마와 염색은 꼭 필요할 경우 육 개월 단위로 하기. 여섯 번째, 과도한 다이어트는 피하기. 한다면 한 달에 삼 킬로그램 이내로 빼기. 일곱 번째, 과도한 음주, 흡연하지 않기. 역시나 한 번에 바꾸기 어려운 습관들인데요.
네.
건강한 두피를 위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코너는 이 오엑스 퀴즈로 긴가민가 알쏭달쏭한 건강 속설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탈모는 한 세대에 걸러서 나타난다.
어, 이거는 좀 쉬운 문제 같습니다. 사실 거의 속설이나 다름, 정설이나 다름없잖아요. 탈모, 할아버지가 탈모가 있으면 내가 탈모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이런 이야기 너무 많이 들어봤습니다. 정답 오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어? 틀린 건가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설명 좀 해주시죠.
네, 탈모의 유전 요인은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꼭 한 세대를 걸러서 나타나진 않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탈모는 우성 유전을 하게 되고 안드로겐 리셉터가 엑스와이 성염색체 중에서 X 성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격세 유전은 틀린 말입니다. 오히려 X 성염색체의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모계 유전이 더 맞는 말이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탈모의 원인은 다양하기 때문에 꼭 유전에 의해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laughs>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유전에 의한 것만은 아니고 한 세대 걸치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다음 문제 내주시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머리는 아침보다 저녁에 감는 것이 좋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머리를 개인적으로 아침에 감거든요. 아침에 감는 게 하루를 좀 시작할 때 좀 기분이 상쾌하기도 하고 저녁에 잘 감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감는 게 좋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정답 X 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어, 또 틀렸네요. <laughs> 설명해 주시죠.
하루에 한 번 머리를 감게 된다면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
일상생활에서 쌓인 먼지나 노폐물들을 제거하지 않고 자면 세수를 하지 않고 자는 것과 마찬가지로 두피와 모공에 좋지 않습니다.
음. 네.
흔히 머리를 너무 자주 감으면 안 좋다고들 하는데요.
네.
건조한 두피를 가지신 분들은 그렇지만 두피에 염증이나 각질이 많은 지루성 두피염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두 번 머리를 감고 잘 말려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머리 감는 게 아침보단 저녁이 더 좋다고 합니다. 다음 문제 내주시죠.
머리카락을 말릴 때에는 물기만 제거해 주는 게 좋다.
어, 저는 맞다고 알고 있거든요. 머리카락을 말릴 때 그냥 간단하게 물기만 수건으로 제거하고 자연 건조하는 게 좀 좋다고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드라이를 하고 그러면 좀 건조해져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긴 한데, 그래서 저는 정답 오 해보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아, 또 틀렸습니다. <laughs> 큰일 났는데요. 설명해 주시죠.
네. 머리를 말릴 때 처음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할 때는 과도하게 수건으로 비비지 말고 가볍게 물기만 제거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두피의 물기는 완전히 제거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선풍기 바람으로 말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선풍기 바람으로는 두피에 묻은 물기까지 바짝 말리기 힘들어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겨울철에는 찬바람을 이용해서 말리면 감기가 걸리기 쉽기 때문에 따뜻한 바람으로 말리셔도 좋습니다. 머리를 완전히 말리지 않고 자게 된다면 두피염이나 각질이 심해질 수 있으니 꼭 완전히 말리고 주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티비닥터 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탈모 치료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빠진 모발을 다시 살리는 것보다 빠지지 않게 만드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탈모량이 많으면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상담과 치료를 받으셔서 풍성한 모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티비닥터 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